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세희입니다. 오늘은 골드빈에 와 있고요. 제가 이천이십 년 자전거 시즌에 예림이랑 골드빈에서 자덕 여러분들을 위한 빙수를 런칭했었잖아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자덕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한 한 해였고요. 오늘은 이제 시즌 메뉴 자덕빙수를 마무리하면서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는데요. 어떤 손님들이 과연 골드빈에 와주셨을지 지금부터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죠. Thank you. 일단 명부 작성을 해야겠죠? 이렇게 명부 작성을 해주시고 손소독은 필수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세아씨 손소독 하셨어요?
네, 해주세요.
손소독을 필수로. 어, 뭐야?
뭐 하세요?
응. 손소독을 필수. 디 필수.
어, 너무 많이 했어요.
많이 해야 소독도 되는 겁니다.
Subscribe now.
이렇게 이렇게 비비고 손소독을 해줬으면 하셨나요?
네.
그러면 들어오세요.
네.
세파스. Cool. 도대체 어떤 분들이 오실지 너무 궁금하시죠? 저희 테이블 한번 보여주세요.
뚜루루.
여기 제 자리네요. 오늘 또 예림이가 손님이 온다고 이렇게 우리 하나하나 사람들의 이름을 이렇게 입력해줬어요. 너무 예쁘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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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표로 적어주시는 거예요?
네.
어. 자, 여러분 일렬로 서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Wow.
짜잔.
I love you.
안녕하세요. 와, 안 추우셨어요? 네. 여기 잘 지정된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예림이가 다 준비해줬어요. 와. 날씨가 다행히 좋아가지고.
날씨 너무 진짜 좋았어요.
음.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코린.
코린.
또 예림이가 다 했어요. 귀엽죠?
대박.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다 하신 거예요? 이 조명요?
이것도 조명도 다 단 거예요.
아, 진짜요?
원래 이 건물도 없었는데 오늘 지은 거예요. <laughs>
I love you.
너무 예쁘다.
이야, 대박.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짱이다, 저기. 어쩐지.
아, 저 진짜 예림이 어머님이 계셨어야 됐는데.
네, 제, 제 그러니까. 이게 올림픽 때 선수들도 되게 많이 먹는 건데 파랑이는 컨디셔닝이라서 운동 전에 먹고 해주면 뭔가 데드리프트나 이런 걸 한두 개 더 할 거도 힘이 좀 나는 느낌?
어, 데드리프트.
예림이 데드리프트 삼백 그램 들잖아.
그리고 <laughs> 네, 맞아요.
어, 당연하지.
그래서
<laughs> 뭐야, 제대로 말해. 왜 이렇게 여기 이 카페 주인이 예림이의 제 친구.
되게 쑥스러워하시는데? 영상에서 많이
깨알같이.
빙수가 여기 유명한.
저기 경기 쌀빙수.
아 이거 아 이거 나 자덕빙수.
오케이.
자덕빙수 가능하세요.
네.
그래서 음료 차례로 말씀해주세요. 레몬티 두 개.
어, 이거 밥을 여기서 먹어야 돼.
여기 파니니 그런 거 다 맛있어요. 제가 다 먹어봤는데.
아, 그냥 이렇게 아, 시키셔서 나눠 드셔도 되고. 네네네. 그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저희 이거 일 인당 하나씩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빙수는 이따가 하시.
네. 네.
파이팅!
맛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세아랑 저랑 예림이랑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파이팅!
열심히 샐러드 세팅을 하고 있는 우리 골드빈 임원들. 감을 깎으라 했더니 즙을 짜고 있는 세아.
아니요.
고!
Let's go.
로드가 여기도 깔리셔가지고.
네, 실례하겠습니다.
이거 한 분씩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받으시면 돼요.
네.
앞쪽에 이거 양 제일 많은 거.
와. 오케이.
네.
자덕빙수 나갑니다.
어, 무거워. 조심하시오.
This is good!
대박. 직접 제작하셨더라고요.
대박이다.
빙수 찍어주세요. 이거 트레이를 빼드릴까 봐요.
그 어디에도 없는 세상에 하나뿐인 자덕 빙수.
어? 여기 사진 뒤에 신분이랑 같이 찍어야겠다.
아, 네네.
와, 세상에. 저도 해볼래요.
세이랑 예림이가 진짜 열심히 개발한 자덕빙수를 이제서야 먹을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하고 늦어서 미안해 얘들아. Thank you. 음. 야, 엄청 맛있다.
맛있지 솔직히.
완전 완전 약간 전통의 맛이 느껴져.
그치?
건강해지는 것 같아, 빙수를 먹었는데. 인절미 가루 대박이다. 너무 맛있어. 야, 진짜 대박이다. 그 비지엠 아까 제가 불러드린 비지엠 틀고 오시면 돼요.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Yippee! 진짜 고생했다.
야, 네가 고생했지.
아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되게 힘들다.
빨리 먹자.
하나만 먹자.
너 주먹밥도 해왔어? 야, 야, 같이 하면 되지.
당연하지. This is 주먹밥. 주먹밥.
소고기가 주먹밥같이 생겼네. 누리야, 가자, 누리야, 가자. 예쁜 누리, 가자, 가자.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나리 일로 오세요, 나리 일로 오세요. 예쁜 마리. 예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올해 자전거 시즌에 저랑 예림이랑 자덕 여러분들을 위한 골드빈 자덕빙수 레시피를 개발해서 한 해 동안 판매를 드렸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자덕 여러분들께서 용인에 있는 골드빈을 몸소 찾아주셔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면서도 재밌는 한 해를 보낸 것 같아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올해 자전거를 타고 골드빈을 찾아주신 자덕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조그만, 조그만, 아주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앞서서 제 채널에 골드빈 자덕빙수에 관해서 언급을 드렸을 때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피드에 샵 골드빈, 그리고 샵 자덕빙수를 붙여서 게시물을 업로드 해주신 분에 한해서 좋아요와 댓글이 많고 반응이 뜨거운 구독자분들에게 작은 선물을 드리기로 약속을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신중하게 피드를 검토해본 결과 구독자 여러분 세 분을 뽑아서 맛있는 치킨 쿠폰을 보내드리고요. 또 나머지 저와 예림이가 직접 뽑은 다섯 분에 한하여 커피 쿠폰을 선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별건 아니지만 기쁘게 받아주시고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십일월 중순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전거 시즌은 아쉽게도 점점 끝나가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늘 건강 챙기시고 외출 시에는 마스크 착용 필수로 잊지 말고 해주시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평안하고 홀리한 금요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부족하지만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저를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덴티 큐!